그냥 대기업 산하 재단이니까 간다고 이렇게 판단하면 나중에 이제 후회할 수 있다는 거죠. 생존! 안녕하세요. 면접중대장입니다. 지금 제가 댓글을 보다가 고민이 있으신 분들 사연을 지금 한 분 거를 제가 갖고 한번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이분은 지금 38살 여성이시고 기혼이고 이제 딩크족이시라네요. 그리고 현재 공공기관 재단 정규직인데 대기업 산하 재단 1년 경력 계약직을 가는 게 맞을까 이제 이렇게 질문을 주셨거든요. 근데 지금 고민은 회사가 너무 고인물이래요. 그래서 지금 고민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회사도 이제 고인물이고, 물론 정규직이긴 하지만 조금 더 큰 곳에 이제 대기업 하나 재단에 그런 쪽에 가면은 뭐 조금 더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경력 계약직을 뽑으니까 업무는 허드렛 일은 아니지 않을까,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, 근데 다들 하시는 말씀이 말리신다고 하시는 거예요. 얼마나 고민되시겠어요. 진짜 제가 이 생존 취업 채널을 지금 개설을 또 따로 한 이유는 연령에 상관없이 우리는 먹고 사는 짐을 계속해서 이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정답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의 사례를 제가 딱 봤기 때문에 제 생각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일단 나이 자체가 뭐 사실 지금 38이시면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경력 단절을 또 경험할 수도 이제 있는 나이시죠. 그렇기 때문에 경력 단절이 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계속 있을 거냐, 아니면 한 번 더 점프를 할 거냐, 다른 곳으로 할 거냐, 이제 이런 상황이신 것 같은데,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좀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정규직이고 정규직 아니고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물론 정규직을 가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뭔가 일을 계속 영위할 수도 있지만, 저는 이제 30대, 40대 그 여성분들이 되게 많은 그 잠재 역량이 저는 있다고 생각되거든요. 왜냐면 엄마로서 그리고 여성으로서 남성들이 할 수 없는 그 감성 터치나 이런 것들이 직무에 있어서 연계성을 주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대부분 이제 우리가 직업을 선택할 때 정규직이냐 이제 비정규직이냐 이제 요것만 놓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본인이 생각한 부분이 일단은 너무 고인물이 많다는 거잖아요. 그럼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다른 분들보다 저는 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왜냐면 고인물이 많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 회사에서 그냥 안주하고 그냥 있으면 그냥 그냥 넘어갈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이분과 같은 성향은 뭐다? 그게 너무 싫은 거지. 나는 좀 더 성장하고 싶고, 나는 좀 더 배우고 싶고, 나는 좀 더 뭔가를 하고 싶은데 그나마도 그 밥이야. 그렇기 때문에 성향상 제가 봤을 때는 뭔가 다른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지만. 그런데 지금 이제 가시는 게 계약직이라는 것 때문에 좀 이제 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. 지금 내가 여지껏 현재 여기서 어느 정도 일을 했어. 그리고 시스템도 알고 있어. 근데 나의 욕구와 나의 성향도 이쪽으로 조금 가고 싶어. 근데 주변의 사람들은 말려.
근데 주변의 사람들이 말리는 건 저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남들이 말릴 때 오히려 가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무조건 반대로 하라는 건 아니지만, 자, 그런데 가실 때 만약에 이제 넘어가실 때 그냥 대기업 산하 재단이니까 간다고 이렇게 판단하면 나중에 이제 후회할 수 있다는 거죠. 왜? 여기에서 물론 이름 배울 수 있을 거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1년 뒤, 2년 뒤에 전환이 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 plan B를 지금부터 생각하고 움직이셔야 돼요. 이거는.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이거는 희망 고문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뭐 영상들에서도 몇 개든지 얘기했지만 결국 그러면 일은 일대로 하고 나중에 나는 여기에서 그래도 단 10%라도 정규직 전환에 대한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사람이 이제 멘탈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. 기대가 있기 때문에. 그 대기업 산하 재단에 가더라도 처음부터 무조건 안 된다 그렇게는 얘기 안 할 거예요. 그 사람의 사기를 너무 떨어뜨리는 거잖아요. 그런데 티오가 안 날 수는 물론 있겠죠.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라는 사람의 성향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그 강점을 어떻게 찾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. 진로라든가 먹고 사는 점을 선택할 때 이게 진짜 중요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거의 대부분 배제되거든요. 그럼 지금 이 사연자분도 제가 뭐 영상을 이제 남겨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봤을 때 짧은 이 멘트만 보고도 성향상 저는 옮기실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된다. 단 만약에 내가 여기서 정규직 전환이 되지 않았을 때 plan B를 생각해봐라. 그리고 지금 업무의 연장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직무가 같은 데면은 같은 산업군이라고 하셨으니까 그럼 분명히 여기보다 여기가 지금 대기업이 시스템이라던가 뭐 협업이라던가 이런 것들 배울 게 많겠죠. 그럼 여기서 자기 개발을 엄청 하세요. 이 1년, 2년 동안에 이 자기 개발을 하시면서 투잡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으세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회사 다니면서 농땡이 치고 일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보세요. 직무에 대한 연결성이 있어야 돼요. 우리가 이제 취업이라고 하는 거는 먹고 사는 집이라고 하는 거는 한 번 취업하는 거 이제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. 100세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에 나만의 뭔가 주특기, 나만의 필살기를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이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. 우리의 직무 역량이나 커리어를 개발할 때 회사 기준으로 그리고 내 상사 기준으로 뭔가 비율을 맞추고 뭔가 그 사람들에 대한 기대에 대한 이런 해바라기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대부분 실망하거든요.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. 내가 지금 현재 정규직에 있지만 더 넓은 시장을 보기 위해 갔어. 근데 이 커리어가 연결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배우지 못한 거를 굉장히 배우고 열심히 하면서 그와 동시에 내 업무들을 통해서 내가 뭘 또 다른 것들을 도전할 수 있을 게 뭐가 있을까? 이 업무들을 통해서 내가 누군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이 업무들을 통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이 업무들을 통해서 내가 협업을 할 수 있는 게 누가 있을까? 이런 생각들을요, 지금 만약에 회사를 옮기시면서 여기 있는 동안 이거를 1년, 2년 동안 꾸준하게 생각하고 꾸준하게 뭔가 해보시잖아요. 그럼요, 완전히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.
그래서 일단은 제가 사연 자체가 지금 짧기 때문에 요 정도를 말씀드렸고요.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나의 생각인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의 지금 고민은 제가 처음으로 지금 상담을 드렸는데 만약에 조금 더 부족한 게 있으면은 한 번 더 질문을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그때는 뭐 댓글을 드리던 아니면 다른 분들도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되게 도전적인 성향이시고 진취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분 같아요. 그런 분한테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생존하세요.